예, 먼저 쇠부리란 쇠와 불인다의 합성어로서 토철이나 철광석을 숯과 함께 용광로에 넣어 섭씨 1300도 이상의 고열에서 연료를 녹여 불순물 제거된 선철을 생산해서 제강공정, 주조, 단조 등의 과정을 거쳐서 농기구나 무기 등 쇠를 전통 방식으로 생산하는 모든 공정을 말합니다. 쇠부리 소리는 조선의 철강왕 구충당 이어립 선생님에 의해 발명된 정통 제철법에 따라 불매꾼들이 풀무를 밟아서 서로 호흡을 맞추는 동시에 고된 노동의 고통을 달래며 풍철을 기원하는 노동요입니다. 울산 쇠부리 소리는 울산 지역적 특성과 정체성을 보여주는 문화자산이라고 평가받아 1919년도 12월 26일자로 울산시 무형문화재 제7호로 국내 유일하게 지정되었으며, 이 소리는 쇠부리 불매소리, 쇠부리 금줄소리, 성냥간 불매소리, 애기 어르는 불매소리 네 가지가 있습니다. 쇠부리 불매소리는 달천철장에서 토철이나 철광석을 쇠부리터로 가져와 용광로를 녹여야 하는데, 이때 불매를 장시간 동안 쉼없이 밟아야 하므로 고된 노동의 고통을 줄여주고 호흡을 일치시켜 풀무질을 극대화하여 용광로의 적정 온도를 유지시키기 위하여 불렀던 소리입니다. 예, 이번 62회 한국민속예술축제 울산시 대표로 저희 쇠부리 소리가 참석하게 된 것을 매우 영광스럽게 생각하고요. 대면으로 저희들은 공연하기를 상당히 원했지만 코로나로 인해 비대면에서 취소까지 되어서 상당히 좀 기분이 안 좋은 그런 쪽으로 이렇게 느껴졌습니다만은, 그나마 저희 현장에 저희 지역에서 영상이라도 62회 한국민속예술제 기록을 남기다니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더불어 이 땅에 전통이 고스란히 담긴 전통문화유산에 깊은 애정을 보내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울산 쇠부리 화이팅!